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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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 가 있어야 돼.
<laughs> You have to wait for it.
<laughs>
Oh, there you are.
안녕하세요. 뭐야, 생각보다 작은데? 생각보다 가벼운데?
<laughs> This is my logo.
아, 이 로고.
Ah,
여기 젤로의 로고예요. 인장. 진짜 빠른 시간에 제작해 주셨어요. 일단 그러면 자리를 이쪽으로 옮겨서 한번 볼까요? 아, 이렇게 여기 호텔까지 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따갈로그어로 감사합니다가 뭐예요?
ah, salamat.
아, Salamat!
Salamat. Hi.
Salamat.
Hi, walang anuman.
네, 한번 소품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오, 오.
All right, I will need to help. Now,
와!
number one.
와, 아, 오, 가벼워요.
Yes.
진짜 가벼워. And number two?
Four.
Four.
<laughs> Four.
<laughs> 아, 되게 여러 파트로 나눠져 있구나.
Hi.
오, 오, 와.
Ah.
우와.
Yeah, oh my goodness. It's so tall.
와.
<laughs> Ah, yeah.
우와. 카메라에 다 나오려나? 우와, quality 너무 좋아요.
Yay.
감사합니다. 이거 한국으로 가져가서 도레미한테 보여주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I'm happy as well. This was a lot of work.
롬 유저 여러분들, SpiralCats 구독자 여러분들, 완성됐어요. 젤로 최고. You are the best.
Yes.
최고.
Oh, 최고, 최고.
최고, 최고.
Ah, yes, I am.
<laughs>
<laughs>
Yes. 너무 잘 만들어줘서 감사드려요. Thank you.
Yay, you're welcome. Enjoy your prop. My baby. <laughs>
네, 아, no, it's my baby.
It's now your baby.
네.
Adopted. <laughs>
<laughs> 한국에다가 제가 잘 전달할게요.
Hi. Take care.
안녕. 감사해요. 오케이. <laughs> <laughs> 최고. 이거는 우리 코스프레 짐 진짜 많아. 캐리어가 몇 개야. 체크아웃 하고 갑니다. 안녕. 짐을 이제 Thank you. Thank you. 합니다. 이거를 여러 개 해가지고 하나씩 다 붙일 거야.
Hi.
진짜 안 돼. 정말 위험해요. 제발 제발 무사히 도착하기를. 비즈니스라서 아시아나 라운지 티켓을 받았어요. 일단 라운지로 갑니다. 여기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쪽으로 들어가래요. 라인이 따로 있어. 와. Thank you. 빠르게 끝났어. 대박. 들어왔습니다. 가자. 라운지 쪽으로. 여기로 가면 됩니다. 아시아나 라운지. 되게 돌아간다. 집으로 돌아간다. 비즈니스 쪽으로. 좀 늦게 나오고 있어서 되게 불안해요. 나왔다. 아, 무사히 나왔습니다. 왔어.
야, 히사시부리네.
아, 이거 봐봐, 에미나.
<laughs>
짐 짱 많아.
이거 제 선물이에요, 다?
이게 네 선물이지. 내가 필리핀에서 가져온 롬 골든 에이지 마법사 스태프.
<gasps> 진짜 제 선물이네?
정말.
<laughs>
<laughs> 지금 너무 불안한 게 여기 봐봐. 정말 주의해달라고 많이 얘기를 했거든? 근데 약간 늦게 나왔어.
그러네요, 이거. 이거 거의 무슨 유리공예품이네.
<laughs>
<laughs> 파손되면 저희가 고쳐야 돼요?
<laughs> 어쩔 수 없지. 일단은 장소를 좀 조용한 데로 옮겨가지고 요걸 한번 까봅시다. 어떻게 잘 있었어? 우리 길드원들은 다 잘 있고 지금 잘 크고 있어, 길드는?
아우, 잘 크고 있어요. 인원이 너무 많아가지고 힘들더라고요.
진짜 몇 명?
5명. <laughs>
수정해도 좋은데 유튜브 구독자분들 롬 골든 에이지 길드 찾고 있으면
에스켈 서버의 SP캐츠 길드로 오세요.
아무튼 오늘의 메인 콘텐츠는 요거니까 요거 한번 가서 잘 풀어보자. 야, 이거 코스프레 소품 필리핀까지 가가지고 가져온 사람 없어.
대박, 대박.
진짜 진짜. 한번 까보자. 아, 여기 젤로 문장이야.
두근두근.
이거.
젤로가 뭐예요? 뭐 맛있는 이름이네?
아, 이거 만든 사람.
<laughs> 뭐 젤리 이름인 줄 알았네.
<laughs> 필리핀 최고의 코스프레 소품 제작자.
오, 장인이군요.
안 부서졌으면 좋겠는데.
두근두근.
끄트머리다, 끄트머리.
오, 아, 오.
오, 안 부겨졌어. 그리고 요거 두 개도 완벽해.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거.
머리, 머리. 오, 조심히, 조심히. 아니, 이 정도 포장이면은 안 부서지겠는데요?
오오오.
오.
오오오.
오.
대만족, 대만족. 와, 내가 게임 안에서는 이건 도저히 가질 수 없는 거지만 지금은 내가 가질 수 있다.
<laughs> SpiralCats는 게임으로 못 가지니까 실제로 만들어서 가진다.
그러니까요. 지금 게임 안에서 이 지팡이 가지고 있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어? 진짜?
서버 최초 신화급 무기. <laughs>
<laughs> 이거 한번 그럼 조립해볼까? 오.
되게 긴데? 2m인가?
와, 엄청 크지? 그리고 퀄리티 솔직히 너무 좋지?
이제 마법 쓸 것 같은데? <laughs> 오, 그니까요.
<laughs> 오, 돌리면 더 예뻐. 괜찮지, 에미나?
여기 쉐입이 마음에 듭니다.
아, 일단은 나는 이게 안 깨지고 와서 너무너무 다행이다, 진짜.
<laughs>
어떠십니까?
감사합니다.
응.
젤리?
<laughs> 이걸 제작해주신 분이 gelo grayson.
Thank you for made this step, Jello. Thank you.
이제 저희가 스튜디오로 옮겨서 도레미 사진이랑 영상 예쁘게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예쁘게 잘 찍을게요. 고마워요, 젤로.
다음 편 기대해주세요.
와우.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